오케이. 자, 오 뭐야. 올해 루어 농사가 아주 잘 되네. 텅스텐 프리 rig 한수. 이러다 금방 집 사겠는데요. 안녕하세요, 창살입니다. 오랜만에 오늘 금광저수지로 카약피싱 하러 나와봤습니다. 한동안 비랑 바람에 날씨가 좀 안 좋았었는데 오늘은 저수지에 장판이 깔린 게 아주 기가 막히군요. 지금 수온도 어느 정도 오르고 고기가 잘 나와줄 것 같거든요. 지금 요 아래에 뭐가 있는데 한번 꺼내볼게요. <laughs> 와우. <laughs> 빅배 get. <laughs> 자, 배스는 아니지만 빅배 한 마리 했습니다. 와우. 자, shad 한 마리 걸었습니다. 와우. 분명 이런 연한 브러쉬 안에 숨어 있을 것 같거든요. spinnerbait로 그 안에 숨어 있는 녀석들을 한번 끄집어 내보겠습니다. 자, spinnerbait로 한 마리 했습니다. 물었다. 오케이. 우후. 자, free rig로 한 마리. 와우. 짜잔. 자, 텍사스 텅스텐 sinker 한수 했습니다. <laughs> 자, chatterbait 한수. 이건 뭐지? 텍사스 한수.
자, chatterbait 한수. 자, 텅스텐 free rig 한수. 자, 웨이트훅 jerking에 한 마리 2만원입니다. 주말에는 안 받아줘요. 지금 연안 쪽에 붕어들이 산란하러 들어와가지고 연안 쪽에서 배스들 반응이 썩 좋지가 않아요. 스베로 한수, free rig로 두 마리, 그리고 웨이트 훅으로 한 마리 잡았어요. 어, 뭐야. 어이없게 한 마리 했네. <laughs> 이동하려고 회수하는데 한 마리 <laughs> 걸렸어요. 찐으로 머리 안 보이네요. 어? 와우. 오케이. 아니 뭐야. 카이젤 한 마리 했습니다. 배스들이 붕어에 밀려가지고 포지션을 잃어버린 것 같아요. 오케이. 아이 뭐야. 짠, 이거 주웠어요. 평일만 돼요. 평일만 되고 2만원. 루어 농사 잘 됐나 확인하러 가보시죠. 와, 저기 어떻게 온 거지? minnow랑 텅스텐이랑 있는데, 아, 아깝다. Shadworm이 하나 열렸네요. Shadworm 열매가 열렸습니다. 어느 정도 수거할 수 있는 만큼은 수거해 갈게요. 자, 수확했습니다. 텅스텐 10g에 헥사 이지스 110. 오, 와, 저기. 아유, 올해 루어 농사가 아주 잘 됐네. 저는 그저 농부일 뿐입니다. 루어 농사 짓는 농부예요. 어째 오늘 방송이 좀 변질되는 것 같은데요? 낚시 방송이 아니라 농사 방송이 돼버렸네. 이러다 금방 집 사겠는데요? 오늘 아주 역대급으로 많이 주운 것 같은데. 빅배도 있고 chatterbait도 있고 스베도 있고 오늘 그냥 빈손으로 왔어도 되겠는데요.